어, 제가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인생 살아오면서 아직도 어, 인생은 미스터리가 많아요. 모르는 것들이 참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발견했던 것들, 너무 좋았고 또 누렸고 경험했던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깨달았고요. 또 제 삶 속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특별히 하나님이 어떻게 한 개인과 가정과 나라, 민족을 축복하시는가, 그 축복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성경에서 깨달았을 때는 정말 하늘을 날아가는 듯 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한 개인을 특별히 지도자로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지도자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 아주 흥미로운 그런 사건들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라고 하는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가 있죠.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하죠. 근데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사십 년 동안을 이집트의 왕궁에서 자라났던, 그래서 왕궁의 지도력을 습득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살인자로 도망 다닐 때 그는 아라비아 광야를 사십 년 동안 거기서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자신의 장인의 양을 치면서 광야를 돌아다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백만 명을 이끌고 애굽을 탈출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홍해를 갈랐죠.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나안 땅, 약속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직접 이끄신 게 아니라 계속해서 광야를 뺑뺑 돌리십니다. 얼마 동안이요? 사십 년 동안. 이제 결국 사십 년이 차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해야 될 시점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는 안 된다 그래요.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다. 대신에 너의 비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만드셔서 이백만 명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공격하고 정복하게 하십니다.
이 모습을 가만히 보면 이해가 돼요. 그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 모세, 성경의 표현에 빌리면 그 전에도 없었고 그 후에도 없을 위대한 선지자였는데, 그런데 모세를 통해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단지 그 비서를 통해서 들어가게 했다. 왜 그랬을까? 모세는 가나안 땅을 본 적이 없어요. 그는 광야만 보았고 광야에서만 살았고 광야에서만 삶을 누렸습니다. 왕자로서 또 도망자로서 광야만 봤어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달랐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이백만 명을 이끌고 광야를 방황할 때 열두 명의 스파이들을, 정탐꾼들을 불러서 앞으로 정복하게 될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라. 스파이를 파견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사십 일 동안을 가나안 땅을 보고 면밀하게 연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으로 반드시 우리가 점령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서 그 지도자를 통해서 민족을, 민족의 역사를 이끄시는 방법이 바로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보게 하시는 하나님, 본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먼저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본 것을 누리게 하시는, 얻게 하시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한번 넘어와 봅시다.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롯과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재산들이 많아졌습니다. 양떼들이, 염소떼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한 곳에서 함께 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연장자로서 조카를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너와 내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렇게 커가, 컸다. 이렇게 부자가 됐다. 그러니 이제는 도저히 한 곳에서 같이 살 수 없으니까 나누자. 그랬더니 롯이 너무 좋아해요. 네가 먼저 땅을 골라라. 네가 동쪽으로 가면 난 서쪽으로 갈 것이고. 근데 사실은 조카 롯이 젊은 사람이었잖아요. 자기 삼촌 아브라함에게 먼저 양보했어야 돼요. 근데 롯은 안 그랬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물이 풍성하고 아주 비옥한 땅 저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를 제가 갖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마음이 좀 섭섭했을 것 같아요. 가라. 그곳이 어디예요? 소돔과 고모라 땅이죠. 결국은 이제 롯은 모든 걸 다 잃어버렸지만 섭섭해할 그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라보라. 보이는 땅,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그 보이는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바라보면 내가 약속으로 준 최고의 땅인데 지금 보면 보잘것없을지 모르지만 너를 위한 최상급의 땅으로 준 건데 네가 바라봐라. 바라보면 주겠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굳이 바라보라고 하실까요? 왜 바라보는 것을 강조하실까요? 우리는 우리가 매일 바라보는 곳에 관심을 갖게 되어 있어요. 바라보는 곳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결국 바라봤던 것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바라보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잘 선택해야 됩니다. 물론 한두 번 바라보거나 대충 바라본 것이 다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속적으로 바라보고 반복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바라본 것이 결국은 현실이 되어서 언젠가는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메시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비극, 아담과 하와의 비극, 모든 인류의 태초부터 있었던 원죄, 죄의 시작이 아담과 하와가 바라보는 것을 잘못 선택했기에 시작됐다는 사실 아십니까? 어느 날 뱀이 찾아왔습니다. 사탄이 하와에게 찾아와서 유혹을 하죠. 그 유혹에 하와는 선악과에 눈이 꽂힙니다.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주의 깊게 바라봐요. 얼마나 주의 깊게 바라봤는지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는 그 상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힐끗 본 게 아니에요.
먹음직스러워요. 얼마나 매혹적인지 몰라요. 보암직도 해요. 매력적이에요. 막 마음을 쏙 빼앗길 만큼 보암직할 정도로 매력적입니다. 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내 속에 있는 깊이 있는 탐욕까지 끄집어내는 그런 나무였다. 거기에 꽂힌 겁니다. 하와의 문제는 바라봐서는 안 될 나무를 계속 집중적으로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죄는 처음에 들어서는 안 될 뱀의, 사탄의 말을 듣고 보아서는 안 될 것을 보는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선악과를 바라보던 중에 선악과를 취했죠. 그 결과 온 인류가 죄 가운데 빠졌습니다. 만약 아담과 하와가 동산 중앙에 있었던 생명나무 열매를 바라보았다면 그들은 영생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듣는 것, 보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들은 것을 보게 되고 주의 깊게 바라본 것을 결국 얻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서 들어야 하고요. 그리고 눈을 들어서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떠나간 사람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내 실수로 남이 해코지한 것 때문에 잃어버린 것을 바라보지 마시고 이제 대신에 하나님이 새롭게 보여주시는 그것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만 바라보면서 한숨 쉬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 차 있고, 그리고 원망하고 누군가를 향해서 비난의 마음을 갖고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새로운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닫혀져 있는 문만 바라보면서 한숨과 후회와 마음의 상처만을 곱씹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열어놓으신 새로운 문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인생의 진리는 그렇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의 문을 닫으시면 반드시 다른 새롭고 더 좋은 문을 열어놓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는 닫힌 문에 너무 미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문을 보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보질 못해요. 바라보는 것을 잘 선택하셔야 하십시오. 왜요? 바라보는 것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야기가 오늘의 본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 아들을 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죠. 최상의 것을, 네가 그토록 가지고 싶은 최상의 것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렀어요. 십 년, 이십 년이 지나요. 아들을 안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약해집니다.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엉뚱한 대답을 스스로 만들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아니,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아들을 주시지 않으니까 도저히 못 기다리겠습니다. 아들 대신에 나를 너무도 많이 도와줬던 충성된 종 엘리에셀을 내가 상속자로 삼겠습니다. 그 많은 재산을 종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삼 절을 보세요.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종이 엘리에셀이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인간은요, 조급해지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최상의 것을 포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신에 차선의 것으로 만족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약속, 그 최상의 것이 있는데 그거를 도저히 기다릴 수가 없으니 엘리에셀로 대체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위해서 아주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미래를 위해서 계획해 놓고 계세요. 그런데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이 없으므로 기다리질 못해요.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지를 못하고 너무 조급해지니까 최상의 것을 포기하고 차선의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아니면 대체시키려고 하는 경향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사 절에 말씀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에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차선의 좋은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최상의 것, 가장 좋은 것을 기다리라. 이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최상의 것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최상의 것을 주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기다리기를 원하십니다. 좋은, 충성스러운 좋은 종으로 상속자를 삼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이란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최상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 최상의 것을 계속 바라보는 능력이 믿음입니다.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것이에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약해지면 하나님의 약속하신 최상의 것을 포기하고 차선의 것으로, 그냥 좋은 것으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받았던 가장 큰 유혹, 차선의, 차선의 것으로 만족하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어쩔 수 없어서 아브라함을 믿음을, 약해진 믿음을 강하게 하시기 위해서 보여주시기 시작합니다. 시청각 교육을 시키기로 결정하시죠. 오 절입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이제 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너 밖으로 나가보라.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봐라. 하늘을 우러러 저 하늘에 있는 뭇별을 셀 수 있나 봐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 밤하늘에 하늘을 보았을 때 이 은하계 안에 있었던 이천억 개의 별들이 하얗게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직접 보게 하시고요, 그 보게 하신 것을 주십니다. 이때부터 아브라함은 밤만 되면 그 열기가 후끈후끈 달아오르는 천막에서 나와서 나무 밑에서 시원한 나무 밑에 앉아서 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 기다립니다. 계속 상기시키는 거예요. 하늘의 별을 봐라. 저 별이 너의 후손이 될 것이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잖아요. 여러분, 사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갈라디아서 삼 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칠십오억의 인구 중에서 그리스도인들만 삼십억 내지 삼십오억이 크리스찬들입니다. 중동에 있는 모든 인구가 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잖아요. 이스라엘도 그렇고요. 밤하늘의 별을 보아라, 보게 하시고 본 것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믿음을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때때로 보게 하시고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약속을 계속 상기시키는 거예요. 말씀을 계속 들으면서 그 말씀 들을 때 믿음이 강해지고 말씀을 들을 때 자꾸 못 봤던 것을 보게 되고 그래서 믿음을 강화시키는 것에는 말씀을 듣는 비결 이외에는 없습니다. 말씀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나라에 듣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일하셨던 위대한 일들, 위대한 사건들을 보게 되고 개개인의 삶 속에 역사하셔서 어떻게 그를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탁월한 지도자로 훈련시키시는가를 보게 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반복해서 들으면서 보게 되거든요. 그럴 때 믿음이 강해집니다. 약속의 말씀을. 이제 서서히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교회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입니다. 여름 캠프와 성경학교와 수련회와 우리 다음 세대들, 젊은이들에게 말씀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하시는 모습을, 하나님이 어떻게 한 나라 한 민족을 어떻게 이끌고 가시는가를 성경 속에서 보여줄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개인 개인의 삶을 어떻게 위대한 인물로 만들어 가시는가를 성경 말씀 속에서 보여주는 그 기회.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교회 학교 이제 다음 세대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다시 회복시키는데 집중해서 기도해야 될 시기입니다. 여름 캠프를 위해서, 성경학교를 위해서 교사들은 준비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요. 성도들도 기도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또 우리 이런 캠프들 뿐만 아니라 와이제이씨 캠퍼스 전도대에서 또 청년부와 함께 인도네시아 람풍으로 비전 트립 갑니다. 몇 년 전에, 삼 년 전에 코로나 시작하기 직전에는 인도네시아 발리에 가서 임종혁 선교사님과 함께 일하면서 회교에서 기독교로, 이슬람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해서 집에서 쫓겨난 사람들, 직장에서 쫓겨난 사람들을 모아서 거기서 신앙 훈련시키는 곳에 가서 우리가 청년들이 가서 그 참 많은 금액을 교회에서 지원해주고 거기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주었죠. 자립을 위해서. 그 이전에는 이스라엘에도 가고요, 유럽 각 나라의 광장들을 돌아다니면서 전도도 했습니다. 올해 이춘모 선교사님이 사역하는 인도네시아로 또 가서 그곳에서 함께 사역을 하는 비전 트립 갑니다. 중등부와 이엠 사역부에서 필리핀으로 비전 트립을 떠납니다. 그곳에서 며칠 묵으면서 현지 문화 체험도 하고요. 그리고 길거리에 나가서 사영리 전도도 합니다. 영어 사영리 전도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겁니다. 왜요? 보면 본 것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우리 교회에서 이엠 사역을 합니까? 왜 유치부, 아동부, 중등부까지 영어 예배를 드려요? 그것을 위해서 힘들게 미국에서 목사님도 초청하고 북유럽에서 목사님들, 백인 목사님들 초청하고 또 흑인 전도사님도 초청했고 이제 아시아에서 초청을 하고 우리 단일 민족, 단일 문화를 벗어나서 세계를 보여주고자 하는 겁니다. 왜 우리 교회가 international church를 개척해서 독립시켰습니까? 우리 자국 내에 있는 외국인들을 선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그들을 구원시키고자 하는 목적이 제일 크지만 우리 다음 세대들, 그들을 보게 하는 겁니다. 보면 하나님께서 세계적인 인물로 만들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게 하시는 하나님, 본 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최상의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이 세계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글로벌 지도자의 그릇으로 만들어주도록, 오늘 보니까 청년들 또 와이제이씨 캠퍼스 대원들 쉼터에서 일일 찻집을 하더라고요. 뭐 티켓도 여러 몇 주 전부터 팔기 시작하고 뭐 그릇도 이런 그릇도 팔고 가셔서 점심은 오늘 제가 다 쏘니까 차까지는 쏠 수 없고요. 차값은 여러분들이 내십시오. 내실 때 꼭 오천 원만 세서 내시지 말고 집히는 대로 내세요. 천 원짜리 집히면 할 수 없지만 오만 원짜리 집혀도 탁 내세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청년들도 한번 도와주시고요. 또 우리 교회 학교 다음 세대들, 그들을 위해서 보게 하시는 하나님, 본 것을 주시는 하나님, 말씀 속에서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세계로 나가서 보는, 그래서 이 세계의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키우는데 우리 기도를 모으고 노력을 모으도록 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식탁으로 초청합니다. 주님께서 제정하신 이 성찬 예식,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 주